반갑다. 사악한 과학자다. 다들 신규 모드인 돌격 넥서스를 즐기고 있나? 잠깐 멈춰! 슈퍼 악당인 나는 단순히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이미 사악한 악행 계획까지 세워뒀다. 전부 알려주지. 우선 돌격 넥서스에서 신성검이란 아이템을 구입한다.
으악, 너무 신성해서 구입할 수 없어.
이 녀석은 사용시 공격속도 100%와 치명타 확률 100%를 제공하는 사악한 녀석이지. 그 다음 야스오를 준비한다. 야스오는 치명타 확률이 2.5배로 적용되고 100을 넘기는 치명타 확률을 공격력으로 치환하는 녀석. 그 말인즉슨 야스오가 신성검을 사용한다면 공격력이 매우 높아진다는 소리지. 이것을 이용하면 상대방의 허를 찌를 수 있을 것이다. 상대는 내가 약한 줄 알고 싸워줄 것이고 우리는 그런 어리석은 녀석들을 받아먹기만 하면 되는 거다. 넌 이미 죽어있어. 이론 끝. 바로 실전 투입. 궁을 사용하기 전에 사용하면 궁극기가 매우 강력해진다. 물론 EQ궁도 강하다. EQ플로 띄우면서 사용해서 깜짝 킬각을. 이럴 수가. 다시 한번. 웬만한 딜러는 EQ궁을 버틸 수 없다. 에어본을 맞았다? 그냥 바로 궁극기 박아. 상대가 많아도 도망치지 않는다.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아이고 난!
이건 킬각이다. 으악, 노크린. 합동공격이다, 판테온.
그 말만 기다렸수다!
에어본이 빗나갔다고? 그냥 때리면 죽는다. 나한테 궁을 쓴다고 이길 것 같나? 제자리 Q궁! 아직 한 발 남았다. 신성검! 카이사, 아까의 복수다! 넌 뭐야? 죽어! 신성검은 크라켄에도 적용이 되지. 너희의 목숨은 끝이다. 이런 사악한 짓을 하는 이유가 뭐냐고? 그야 당연히 재미있기 때문이지. 음하하하하하. 오늘은 끝.